아, 진짜 왜 꺼지는 거지? 이유를 모르겠네. 아, 짜증나, 씨. 자, 문제 2번 하고 있었어요. 문제 2번. 처음 설정이 2kg 1m. 그랬을 때 20cm만큼 밀려났어. 그 다음에 질량을 4kg, 높이가 2m라고 가정을 했을 때 위치 에너지는 처음에 2배, 처음에 2배, 토탈 몇 배가 늘어난 거야? 4배가 늘어난 거죠. 4배가. 그런데 이 위치 에너지하고 그때 아까 뭐라고 했어? 위치 에너지하고 일의 양하고는 비례하더라 라고 얘기를 했었지. 비례하더라. 비례. 그렇기 때문에 일의 양도 몇 배? 4배가 되어야 된다. 그런데 마찰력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이동거리가 몇 배가 돼야 돼? 4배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몇 센티미터? 80cm 밀려날 것이다. 요렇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지금 문제 이거 하나만 더 하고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 요렇게 지금 빨리 정리를 해두세요. 자, 문제 3번입니다. 문제 3번. 같은 유형을, 같은 문제인데 이거를 조금 이렇게 돌려가면서 유형을 좀 바꿔보는 거야. 물론 이거 이외에도 더 많은 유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은 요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쩔 수 없어 얘들아. 이번 4차시는 강의 2개를 올릴 테니까 2개 다 그냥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또 처음부터 찍으려면 또 이렇게 잘리면 나 또 이렇게 빡치고 막 그러면 막 또 인상 쓰면서 수업을 해야 되잖니 얘들아. 이렇게 좀 웃으면서 얘기를 할 때 그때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문제 3번 똑같은 조건이에요. 이런 그림이야. 이런 그림. A라는 추가 있고요. B라고 하는 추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A라는 추, B라는 추. 그런데 A의 질량은 1대 2가 되고요. 그 다음 높이를 따져봤더니 2대 3이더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저 나무 도막에 이동거리의 비율을 구하시오. 이렇게 물어본다면 마찬가지야. 위치 에너지가 뭘로 바뀌는 거야? 일의 양으로 바뀌는 거야. 근데 비례관계이기 때문에 이 위치 에너지를 한 만큼 이동거리도 똑같이 변화가 되겠다. 그러면 위치 에너지는 어떻게 곱해줘? 9.8 곱하지 말라고 얘들아. 어차피 약분될 거기 때문에 비율은 얘네들이 곱하면 2가 되고요. 얘네들이 곱하면 6이 되기 때문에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면 1대 3 요렇게 되는구나. 아, A보다 B가 3배 더 많이 이동을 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지.
물론 선생님이 문제를 만들려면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하지만 뭐 요 정도까지, 세 문제 정도까지 일단은 정리를 해 드릴 거고요. 이 정도까지만 생각할 수 있으면 충분히 가능해요. 이 정도까지 할 수 있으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한 거예요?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 전환 요 설명을 했고 여기에다가 문제 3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요 운동에너지 파트에서도 문제 분석할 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 공간 잘 활용하시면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다음 5차시에서는 5차시가 언제야? 5차시는 여러분들 이제 등교를 하겠죠? 그때는 운동에너지 바로 들어갑니다. 운동에너지. 위치에너지 조금 설명 조금 더 한 번 더 해주고 운동에너지 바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때는 이어서 활동지에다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활동지 반드시 작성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그러면 이것으로 4차시 마무리하도록 하죠. 번거롭겠지만 이번에는 4-1, 4-2 모두 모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끝!